오늘은 정훈의 용추유영가, 용추동에서 유영, 노는 노래, 자, 즐기는 노래 라는 가사 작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저자가 살던, 자, 정훈이 살던 지리산 아래 용추동 일대의 뛰어난 경관을 읊은 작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아홉 개 단, 구 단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이게 좀 길어요. 길기는. 긴긴데, 자, 일 단에서는 용추동과 작가, 이 단에서는 용추동 일대의 아름다운 경치를 읊었고, 그 다음에 삼 단서부터 육 단까지 삼, 사, 오, 육, 즉 네 개의 단은 용추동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의 경치를, 그 다음에 칠 단에서는 중국의 명승지와 용추동 일대를 비교하면서 용추동의 일대의 아름다움을, 팔 단은 그 용추동, 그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의 한가로움, 한가로운 삶을, 구 단에서는 속세단절 의지와 승경애의 몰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생 향촌에서 지낸 작가의 작품으로 벼슬에 오르지 못한 가난한 처지를 의식하면서도 이를 자신의 분수로 수용하려는 자세를 담고 있으며, 요순시대로 대표되는 상고시대를 이상화하면서 전란으로 인한 타락한 시대로 보는 시대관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좀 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본문을 한번 쭉 읽고 들어가기보다는 바로 본문 해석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사 작품이어서 우리가 서사, 본사, 결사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 그것이 다시 아홉 개의 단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방장산 높은 매 서북으로 흘러내려, 마치 무슨 지리산 한 구비를 동쪽으로 뻗어 있어 라고 하는 면앙정가 보는 듯한 느낌인데, 자, 이때 말하는 방장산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신선, 바닷속 신선이 산다는 산인데 여기서는 지리산입니다. 지리산 높은 산 서북쪽으로 흘러내려 어디로 머물렀어? 그렇지, 용추동에 머물렀어요. 자, 이 용추동은 결국 뭡니까? 작가가 은거하고자 하는 자연 속의 공간이죠. 그렇다면 방, 방장산 높은 산꼭대기에서 작가가 막 걸어온 거야? 그러기보다는 일종의 시선의 이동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자, 세상살이 버린 몸이, 세상살이 버린 몸, 속세에서 떠나 은거하고 있는 화자가 산수에 병이 들어, 여기서 말하는 산수는 자연이라면 자연을 사랑하는 병, 자연을 좋아하는 병, 그걸 대표적으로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 천석고황 내지는 연하고질이라고 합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병이 들어 아침 저녁 오가기로 싫증나기 전혀 없네. 한마디로 싫증이 나지 않는다. 자연에 대한, 자연 속의 삶에 대한 즐거움. 작은 초가 구름 아래 물가에 지어두고, 이 작은 초가는 아마 작가의 집이겠죠? 소박한 삶일 것이고요. 서창 서쪽 창문을 비스듬히 앉아 두 눈으로 흩보내니 가깝고 먼 푸른 산이 병풍처럼 둘려있고, 야, 기가 막히게 아름다운 거다. 완전 웰빙이에요. 전원주택이에요. 그죠? 자연 속에서 사는 사-, 화자의 모습이에요. 높고 낮은 절벽은 그림처럼 되었구나. 그림처럼 됐다는 것은 그림처럼 아름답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일 단이고요. 일 단은 용추동과 작가 정훈입니다. 이 단 보겠습니다. 아침비 각개어 아지랑이 빗게 날고, 잠깐 잠깐. 아침 비가 막 갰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거는 아침이죠? 그렇지. 아침이 된 거야. 그래서 아지랑이가 막 빗게 난다는 것은 아지랑이가 올라왔다가 이제 사라지는 거죠. 노을이 산에 걸려 밝은 빛이 비칠 적에, 가만 가만, 이번에는 뭐가 내려? 노을이야. 노을은 아침 노을? 아니죠. 저녁이죠. 결국 이거는 아침의 모습이고 이거는 저녁의 모습이네요. 그래서 아침과 저녁을 통해서 용추동의 하루 풍경을 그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가지 짙은 풍경 거두어 어이둘이 너무너무너무 그림처럼 very very many much하게 아름다워 뷰티풀해. 그래서 이것을 거두어서 어디에다 둘 것인가. 기가 막히게 그림처럼 아름답구나. 마음도 쉬 편하니 어느 경치 버려두려 버려둘 게 없어. 다 소중해. 다 아름다워. 그래서 뭐야? 사계절에 빼어난 경치가 제각각 보이는구나. 한마디로 계절에 따라서 또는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각각 아름다운 경치가 다 다르게 보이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 단 용추동 일대의 승경, 아름다운 경치. 사계절이라고 그랬나? 사계절이니까 이제 뭐부터 나와야 돼? 그렇지. 범범범 봄이 왔어요. 불어오는 봄바람이 봄볕에 붙여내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사가 되겠고요. 봄바람, 봄볕 하는 거 보니까 계절을 드러내는 소재 맞아요? 맞아요. 지저귀는 새소리 청각적 심상이면서 노래하는 소리이니, 노래하는 소리래. 그러니까 이건 진짜 새가 노래한다기보다는 그렇게 들리는 거겠죠? 자, 곱디고운, 곱디고운 시각적. 자, 여기가 새소리가 청각이라고 한다면 곱디고운은 시각이라고 보면서 꽃, 수풀꽃은 웃음을 머구었다. 자, 수풀꽃이 웃음을 먹은 거야? 화자가 기분이 좋은 거야? 그렇지. 화자가 기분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렇죠. 감정이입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대구법이고 청각적 심상과 시각적 심상을 사용하면서 자연을 보는 느끼는 즐거움을 드러내고 있네요. 이곳에 앉아보고 저곳을 둘러보니 딴따란 딴딴딴딴딴 삐약삐약 콜롬비아. 자, 대구법이고요. 사음 보면서 골 안에 맑은 꽃향기가 지팡이에 묻었구나. 누구의 지팡이? 내 지팡이. 자, 그럼 이 지팡이가 화자를 가리키는 대유법이라고 본다면 향기하고 그 다음에 지팡이가 하나가 됐네요. 공감각적 심상과 함께 자연과 화자의 일치감을 보여주고 있다. 자연, 친화, 물아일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 향기가 묻었으니까 후각의 시각화, 공감각적 심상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봄. 봄은 삼 단. 삼 단은 용추동의 봄경치. 자, 봄이 나왔으면 그 다음 뭐가 나올까요? 여름이 나오겠죠. 여름. 자, 여름은 사 단이겠네요. 봄빛 반짝 흩어날고 초목이 무성하니, 이제는 풀과 나무가 무성하고 지푸러졌어. 계절이 변하는 거야. 그래서 푸른빛이 그늘되어 나무 아래 어리었구나 라고 해가지고 이제는 먼저 완전히 뭐가 된 거야? 이제 여름이 된 거죠. 자, 푸르다라고 하는 거, 이런 색채 이미지를 사용하여 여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하늘에 빛난 구름 골짜기에 잠겼으니. 자, 지금 화자가 바라보고 있는 자연 상황이죠. 소나무 정자에서 또는 소나무 숲 사이의 정자에서 긴 잠은 더위도 모르더라. 한마디로 여름이니까 덥겠지. 더울 텐데 소나무 숲 사이에서 자다 보니까 이 피톤치드가 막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더운 줄도 모르는 거야. 그만큼 만족스럽고 그 다음에 한가로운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 사 단. 사 단은 용추동의 여름 경치. 다음엔 가을인가요? 오 단 보겠습니다. 먼 하늘 맑디 맑고 기러기는 울며 예니, 기러기는 울며 지나가니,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기러기는 그렇죠. 가을을 드러내는 소재라고 한다면 예다라고 하는 건 지나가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하나. 자, 먼 하늘은 맑디 맑아요. 이것은 바로 뭡니까? 그렇죠. 시각이죠. 그런가 하면 기러기는 울며 지나가요. 이것은 뭡니까? 그렇죠. 청각이죠. 자, 오랜만에 마우스로 쓰네요. 자, 그러니까 시각적 심상과 청각적 심상을 이렇게 나란히 두고 있는 거예요. 이거 공감각 아니에요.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복합 감각적 심상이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언덕 단풍숲은, 아, 여기서 가을이 한 번 다 나오네요. 뭐? 가, 단풍이죠? 그러니까 기러기와 단풍은 가을을 드러내는 소재이다 라고 보시면서 비단처럼 비치거늘, 뭐라고? 비단처럼이래. 이거 무슨 법이야? 그렇지, 직유법이 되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직유법이라고 쓸게요. 일대의 강 그림자 푸른 유리 되었구나. 한마디로 뭡니까? 강 그림자인데 이거는 출렁출렁 거리는 강이 아니라 잔잔한 강이야. 맑고 잔잔하게 흐르는 강물을 마치 무엇으로? 유리로 비유하고 있는 거지요. 자, 여기서는 단풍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는 푸른 유리고요. 자, 이 단풍이라고 하는 것과 이 푸른 유리라고 하는 색채 대비를 통해서 가을 풍광의 아름다움을 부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화를 잔에 띄어 무지개를 맞아오니, 한마디로 술잔에다가 국화 띄워가지고 꽃술 마시고 있는 거야. 일종의 풍류죠. 이 작은 즐거움은, 이 작은 즐거움이 어떤 즐거움인데? 그렇지. 국화를 잔에 띄어 무지개를 맞아오는 즐거움. 세상에 모를 일이로다. 한마디로 이거는 진짜 나만 누릴 수 있는 거야. 자신이 삶을 사는 것에 대한, 또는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만족감과 그 다음에 자부심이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오 단 용추동 가을 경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육 단. 하늘 높이 부는 바람 고요하고 쓸쓸하여, 고요하고 쓸쓸하여. 갑자기 분위기 달라졌어? 아니야, 이건 겨울이잖아. 겨울의 적막감이에요. 나뭇잎 다 진 후에 산 계곡이 삭막하고 적막하고 삭막하고, 주의가 섣달 금음 조화됨에 백설이 내려왔대요. 백설, 하얀 눈, 계절을 드러내는 소재겠죠? 수많은 봉우리가 경호, 경요굴이 되었구나. 경요굴이라고 하는 건 원래는 달나라에 있는 아름다운 구슬로 이루어진 동굴이에요. 근데 이게 봉우리가 동굴되었다가 아니라 봉우리가 전부 다 눈이 쌓이고 그 다음에 얼음이 얼고 이러다 보니까 마치 뭐처럼 보이는 거야? 그렇지, 아름다운 구슬처럼 보이는 거예요. 얼음 얼고 눈이 쌓인 그 자연 경치에 대한 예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눈썹이 솟구치고 눈동자가 높이 뜨니 끝없는 흰 경치. 어떤 경치? 눈이 쌓인 경치가 마치 고운 시가 되었대. 그 말은 뭐야? 시의 소재로 될 만큼 아름답다는 거죠. 세상을 몰라 하니, 세상을 몰라? 한마디로 나는 세상살이 몰라. 나는 밖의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자, 화자는 지금 속세와 단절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보면서 추위를 어이 알겠는가 라고 하는 것은 추위를 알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추위를 잊을 정도로 아름다운 경치라는 거죠. 그걸 설의법을 통해서 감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 단. 육 단은 용추동의 겨울 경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요, 용추동의 봄, 여름, 가을, 겨울 경치를 통해 본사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칠, 팔, 구 단은 결국 뭡니까? 결사가 되겠네요. 모든 계절, 사계절 경치들이 가는 듯 다시 돌아오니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계절의 순환이 나오고 있으면서 술병에 세상이 있어 흥치도 갖추었네. 맑은 물에 귀 씻으니 기산영수 부럽겠는가? 설의법이죠. 자, 이 기산과 영수는요, 중국 고사예요. 그죠? 소부와 허유의 전설이 깃들여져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자, 이 기산영수를 난 부러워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으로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위아래 낚시질에 칠리탄은 어떠한가? 칠리탄은 후한 또는 동안에 숨어 살던 염광이라는 선비가 있었어요. 그 선비가 낚시를 하던 여울입니다. 그렇다면 칠리탄과 어떠한가? 칠리탄보다 여기가 더 좋지 않아? 라고 하는 일종의 비교법이에요. 그걸 통해서 아름다운 경치에 대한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원의 반곡은, 반곡 이원이라는 사람이 중국 당나라 때 은사, 숨어 살던 선비예요. 그 사람이 반, 숨어 살던 곳이 반곡입니다. 그 반곡은 이러한가 어떠한가? 그 반곡이 여기보다 나아? 아니야, 내가 더 나아. 뭐 이런 거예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결국 우리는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중국 고사, 기산영수, 칠리탄, 반곡이라는 중국 고사를 이용하여, 인용하여 현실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무의의 맑은 계곡 이보다 더 좋을까? 아니야, 여기가 더 좋아. 무의, 무의는 무의산이에요. 옛날 옛날 공자의 제자 주희가 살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보다 더 좋을까? 설의법과 비교법이고요. 화산의 한 부분도 나누고자 하거니와, 화산이라고 하는 건요, 중국의 오악, 야, 무협지를 많이 본 사람은 알 텐데 화산파 뭐 이런 거예요. 오학 중에 하나인 서학에 해당하면서, 자, 이 별세계 참된 풍경 나밖에 누가 알겠는가 라고 하는데, 이 별세계는요, 무의도 아니고 화산도 아니고 어디? 용추동에, 이 용추동에 대한 미화법이다. 아름답게 표현한 거예요. 나밖에 누가 알겠는가 라는 건 다른 사람들은 몰라 라고 하는 어떤 자신만의 자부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칠 단은 중국 명승지를 비교하여 본 용추동의 아름다운 경관, 만족감과 자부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팔 단 보시겠습니다. 아침이 부족한데 저녁이라고 여유가 있겠느냐? 자, 아침도 노느라고 경치를 즐기느라고 부족해. 저녁? 당연히 여유 없지. 오늘이 나쁘다고 내일 싫어하겠느냐? 오늘 날씨가 안 좋아 돌기 힘들어? 그럼 내일 가지 뭐. 내일 싫증나? 안 나. 싫증 날 새가 어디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즉 대꾸법과 그 다음에 또 뭐 있나 날까와 같은 설의법을 통해서 자연 친화적 태도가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맑은 물에 목욕하고 대지팡이 비껴들어 푸른 안개 의지하고 높은 봉에 올라가니, 공간의 이동 나오죠. 예전에 불던 바람 무에만 홀로 불어. 이때 무라고 하는 건 아까 얘기했던 무위산이에요. 주희가 살던 곳이고요. 그 주희는 공자의 제자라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화자가 추구하는 어떤 가치, 기상을 드러낸다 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용추동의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의 한가로움을 드러내며 깨끗하고 맑은 바람 실컷 쐰 후에, 자, 이거는요, 자연을 실컷 즐긴 후에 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좀 전에 봤던 무위하고 연결된다면 주희와 더불어 많은 선인들의 기상을 만난 후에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대여섯 아이들과 노래하며 돌아오니, 공간의 이동인가요? 옛사랑의 기상에 미칠까 못 미칠까? 이때 말하는 옛사랑의 기상을 우리는 자연을 즐기던 옛사람들의 기상이라고 보면 돼요. 또는 뭐 어떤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는 옛 선인들의 기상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미칠까 못 미칠까는 아, 미치고 싶어 라고 하는 어떤 걱정이라든가 안타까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옛사랑의, 옛사람 기상을 따르고 싶은 마음이며, 이것은 어떤 일종의 작가의 자부심에 해당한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옛일을 떠올리니 어제인 듯 하다마는 깨끗한 풍채, 자, 주희가 가지고 있었던 정신적 기상, 꿈에서나 얻어볼까? 현실에서는 얻기가 너무 힘이 들어. 옛사람을 못 보니 지금 사람 어이할까? 다른 사람들은 몰라. 다른 사람들은 자연의 풍류를 즐기는 사람들도 없고, 그 다음에 옛 선인들의 어떤 정신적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도 없어. 그래서 이러한 현실이 너무너무 very many much하게 안타까워. 이 몸이 늦게 태어나서 옛사람을 못 봤어. 그것이 너무 애통해. 그 말은 옛사람을 만나지 못한 심정도 애통하고, 현재는 자연의 풍류를 즐기는 사람이 없다는 것도 애통하고, 그 다음에 옛사람의 어떤 정신적 기상을 지키는 사람이, 추구하는 사람이 없는 현실도 애통하고, 하여튼간에 모두 모두 very many much하게 애통하면서 결국은 작가는 자신이 살아가는 시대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산새와 산꽃으로 내 벗을 삼아두고, 산새와 산꽃이 내 친구래, my friend래. 어, 네 글자 뭐야? 자연친화. 또 뭐야? 물아일체. 뭐 이렇게 되겠죠. 여기 풍경 용추동의 자연에서 생긴 대로 노는 몸이 세속적 가치를 생각하며 세속적 가치를 서러워하겠는가? 나는 공명 같은 거 추구하지 않아. 나는 옛 선인들의 가치만 추구해. 자, 그 다음 빈천? 나는 서러워하지 않아. 나는 옛 선인들의 정신적 가치만 추구해. 라고 하면서 뭐야? 향촌에서 가난을 겪고 있는 자신의 처지를 엿볼 수는 있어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단사표음이 내 분이라 과하지 않대요. 단사표음, 대그릇밥과 표주박의 물, 한마디로 소박한 음식, 생활, 가난, 이것이 내 분수야. 그래서 나는 과분하지가 않아. 욕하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아. 이거 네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안분지족, 안빈낙도. 그러면서 세월이 한가하네 강호한정. 이 산계곡 경치를 실컷 거닐도록 한평생 세월을 노닐다가 마치리라 하는가 보니까 자연 속에서 이 향촌에서 정, 중앙정치로 서울로 한양으로 올라가는 거 나는 신경 안 써. 나는 욕심 없어. 여기서 평생을 마치고 싶어 라는 소망이죠. 아이야. 이때 아이는 손자를 얘기하는 게 아닐 거예요. 아마 하인 정도가 되겠죠. 그죠? 송관을 가리어라. 송관이라고 하는 건요, 소나무가 늘어서서 자연적으로 된 문을 얘기해요. 뭐 우리가 이해하려면 살인문이야. 살인문을 닫아라. 세상 사람들이 알까 하노라. 이거예요. 자, 한마디로 말해서 세상에 나아갈 뜻을 나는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세 글자, 그 다음에 송관을 가리어라 여섯 일곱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그러니까 삼, 이게 몇이라고? 칠, 오, 육? 자, 사, 삼에서 이, 삼, 오, 사, 삼이라고 하는 기본 율격을 지키고 있다 라고 해서 정격 가사의 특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원래 이게 삼육사삼이라고 했던 건요. 원래는 정격 가사는 삼오사삼으로 배웠을 거예요. 맞고요. 여기 빠져요. 송관가래여라 해가지고 을자가 이게 현대어풀이다 보니까 들어가는 거지 여섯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간에 세상에 나아갈 뜻을 버리고 향촌에 묻혀 지내는 자신의 삶을 순수히 받아들이려는 작가의 마음가짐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구단. 구단은 속세 단절 의지와 승경애의 몰입, 아름다운 경치에 몰입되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정훈의 용추유영가, 자, 구절구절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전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정가사고요, 양반가사고요, 삼사조, 사사조, 사음보 연속체입니다. 지리산의 사계절 풍경과 풍류 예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계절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는 건 본사 부분이죠. 본사 부분에서 이제는 계절의 흐름이 나와요. 일단 시상 전개 방식 한번 볼까요? 이 작품은 분명히 서사, 본사, 결사 삼 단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서도 본사, 본사가 봄, 여름, 가을, 경, 겨울의 경치를 드러냅니다. 봄, 이거죠? 봄바람, 봄빛이 부쳐내니 여름, 초목이 무성하니. 자, 가을은 두 개의 소재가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기러기, 그 다음에는 국화, 이렇게 되겠습니다. 겨울, 겨울은 백설이라는 소재, 흰 눈이죠. 그다음에 흰 경치는 바로 뭡니까? 눈이 쌓인 산이에요. 자, 이렇게 용추동 자연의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면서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삶에 대한 만족감과 자부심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설의법, 은유법, 직유법 등 다양한 표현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고사인용부터 갈까요? 고사인용부터 갑시다. 자, 모든 계절이 가는 듯 돌아오니 기산영수 부러워하겠는가. 자, 이 기산영수는 요 임금 때 소부와 허유가 임금의 자리를 물려받으라는 왕명을 피해 들어가서 은거했다는 공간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칠리탄. 칠리탄은 동한의 은자로 알려진 엄자흥이 낚시로 은둔했던 칠리탄 고사를 비유하면서 벼슬에 나아가지 않는 자신의 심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음에 반곡. 반곡은 당나라 사람인 이원이 반곡에서 은거했던 고사를 인용하며 자신의 심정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설의법. 추위를 어이할까, 한마디로 추위를 잊을 정도로 경치가 아름답다. 이 별세계 참된 세계 나밖에 누가 알겠는가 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용추동에 은거하여 사는 자신의 삶에 대한 어떤 자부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은유법 있어요. 강 그림자, 푸른 유리, 뭐 이거야. 요, 요거는 이제는 뭐겠어요? 은유법이 되겠죠. 그런 반면에 비단처럼 비치거늘, 이거는 뭐예요? 직유법이 되겠죠. 자, 다음에 단풍숲과 푸른 유리예요. 단풍숲이라는 건 붉은색, 푸른 유리는 푸른색, 이런 식으로 색채 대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은유법, 직유법, 색채 대비를 통해 용추동의 아름다운 경치를 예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정훈의 용추유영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